Sweet. So sweet.
어떤 내 마음을 담을 것이냐.
아, 의미 전달.
그게 제일 중요하고요.
아, 최 교수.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또 7주년이지 않습니까?
예, 예, 7, 7.
어떤 의미를 전달하고 싶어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Love.
예?
Love.
사랑.
자, 우리 창규 씨가 한번 해보세요. 자, 어떻게 시범 보여드려요?
예.
주원아 잠깐만.
무슨 모양 알고 있어요?
P.
아, 이게 잘 안 되네. 아.
아유 우리 애기 그것도 못하고.
느낌 있죠?
아직도 하나도 못하네요.
아,
자, 봐봐. 지금 나 너무 커, 너무 커.
아, 너무 커서.
좋아요.
왜 느리잖아 그거. 그냥 옆으로 꺼. 뭐 귀하게 자라갖고 어?
약간 그래 그게 있어요.
무엇을 해봤을까니? 어?
표현이 아까 어떻게 했지?
봐봐.
롤비.
보여주면 되는데? 길게 했어. 최대한 길게 잡아. 그다음에 여기 구멍을 만들잖아 이렇게.
이거 R이야.
됐잖아. 무엇이 어렵다고 됐잖아. 우리 애기 선물.
아,
아, 이게 그거구나.
우와, 붙는 거구나. 우와.
몰라. 그렇게 하는 거 아직도 있는데 그냥 그렇게 했어.
하여튼 민혁이 형 이런 거 참 잘해.
주원 씨 거 선물이라서.
네.
네, 저희가
네.